천칠백사십사 년 온 국민 기대 속에 새 시대를 열어갈 왕이 탄생했네. 역사가 바뀌기 이십 년 전 또 다른 역사가 태어났지. 다가올 폭풍우 온몸으로 부딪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내 친구, 가혹한 운명을 두 손에 쥐고서 비바람 가르는 우렁찬 울음소리.
주인어른 태어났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천사 같은 아가씨예요.
또 딸이라고? 딸만 벌써 여섯 명이라니 자리자 가문이 저주라도 받았단 말이냐? 장군 집안의 여자는 필요 없다.
주인어른,
알았던 걸까 실망한 아버지 마음, 아니면 그런 아버지의 실망한 걸까?
울음소리 하나는 사내아이처럼 힘차구나.
이 우아하고 예쁜 얼굴 성장하시면 분명.
좋아, 결정했다 오스칼. 너의 이름은 오스칼이다.
그건 남자 이름인데요.
그래, 이 아이가 내 뒤를 잇게 하겠다. 최고의 군인이 되어라. 너는 내 아들
오스칼 프랑스와 디 자리제.
안 그래!
아, 근데 그 드레스는 또 뭐야?
아이고, 오스칼님 건데. 아, 예, 어디 계시니?
할머니!
어.
주소를 한참 잘못 찾았어.
오스칼은 준비 다 됐느냐?
네, 주인님, 오스칼님께서는 이제 곧! 오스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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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칼!
당신의 오스칼 가문을 위해 근위대장으로 국가의 부름을 받았으니 군인의 명예를 걸고서 왕실을 지키겠습니다. 저의 사명.
자랑스런 나의 아들, 가거라 세상으로.
빛나는 금발의 새로운 근위대장, 위대한 프랑스 왕 앞에 충성의 맹세, 찬란한 이 순간 기다리고 기다렸던 영광스러운 순간, 새로운 근위대장 모두 환호해 오스칼 프랑스와 그 자제. 어디선가 바람이 서성거리고 있어.
이검에 맹세합니다. 하나뿐인 내 목숨 내 조국 위에 기꺼이 바칠 것을 맹세합니다.
이번에 맹세합니다. 하나뿐인 내 목숨 내 조국 위에 기꺼이 바칠 것을 맹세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운명, 온 힘 바쳐 따르리라. 자랑스러운 이 나라 싸우고 지켜 자유와 정의 평화의 시대를 위해 조국을 위해. 네, 차렷! 해! 경례! 바로!
자, 자, 여러분, 오늘자 신문입니다. 신문. 자, 자, 여기 잡아보세요.
진실을 마주해요 여러분. 아는 것이 힘. 여기요. 무엇이 우리의 일자리를 뺏었나 진실을 봐요.
이깟 종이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 종이 말고 먹을 빵을 줘 우리에게.
흉작에도 무리한 수출에 가격이 급등.
그런 소리 안 들려. 우리는 빵을 원해.
야, 도망쳐!
보아라, 느껴라, 죽을 때까지 생각하라. 태어난 대로 사는 것이 정말로 당연한 것인가? 누군가에게 당연한 게 누군가는 왜 사치인가? 오늘도 난 외칠 것이다. 세상에 질문할 것이다. 우리의 자유, 우리의 자유, 우리의 권리, 우리의 권리, 우리의 평화, 우리의 평화, 우리의 희망, 우리의 희망. 우리들의 조국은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
우리들의 터전은 파괴되었다.
언제까지 빼앗기며 살 것인가?
언제까지 빼앗기며 살 것인가?
억압하지만 실상은 눈을 두려워하고 있어. 우리가 힘을 모아 하나가 되면 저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존재!
우리들의 용기가 저들에게 시련의 자유는 우리에게 빵과 날개를 주리라. 우리의 절망이 저들에게 어둠을 내리는 태양은 우리를 비추리라. 기나긴 잠에서 깨어난 찬란한 새벽을 맞이하라.
당장 해산하라! 왕실에 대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자 발견 즉시 체포한다! 다들 피해!
우리들의 슬픔, 우리들의 분노, 우리들의 침묵, 언제까지 숨죽이며 살 것인가?
우리들의 슬픔, 우리들의 분노, 우리들의 침묵, 언제까지 숨죽이며 살 것인가? 우리들의 용기가 저들에게 시련의 자유는 우리에게 빵과 날개를 주리라.
내 절망이 저들에게 어둠을
내리는 태양은 우리를 비추리라. 기나긴 잠에서 깨어난 찬란한 새벽을 맞이하라.
자유,
우리들의 권리, 우리들의 평화,
우리의 심장이 하나 되어 함께 외치자. 이것이
우리의 목소리. 보아라,
우리 가슴의 희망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이것만은 놓지 않는다. 우리들의 조국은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 우리들의 터전은 파괴되었다. 언제까지 빼앗기며 살 것인가. 언제까지 숨죽이며 살 것인가. 기나긴 잠에서 깨어나 외치자. 내일의 태양은 우리를 깨운다. 내일의 태양은 우리를 깨운다.
그냥 익숙해져 버린 걸까? 너와의 시간, 곁에 있는 네가 당연했었나. 네가 내 곁에 없는 시간은 난 상상도 못해. 곁에 늘 있어 생각 못했었나. 나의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들고 삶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져 시덥지 않은 이야기로 풀고 싶어질 때, 힘껏 싸워도 결국 지고 말았을 때, 세상 모두가 등 돌리고 말 때, 네가 없다면 난 누구 등에 기대야 할까? 어떤 벽이 우리를 가로막아 서로 깨고 싶지 않은 벽 먼저 꺼낼 수 없는 말들. 가끔 너의 눈빛을 바라보면 뭐라 답해야 할지 몰라. 입술을 꽉 깨물고 그냥 익숙해져 버린 걸까? 너와의 시간, 곁에 있는 네가 당연했었나. 네가 내 곁에 없는 시간은 난 상상도 못해. 곁에 늘 있어 생각 못했었나. 나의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들고 삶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져 시덥지 않은 이야기로 풀고 싶어 질 때. 어쩌면 그건 두려움일까? 어쩌면 그건 나의 또 다른 마음.
페가수스 같아 올림푸스의 찬란한 태양도 비할 수 없어. 생각해보면 이제까지 난 너의 발목을 잡았어. 참아야 해, 조심해야 한다며 지켜만 봤어. 하지만 오늘 만난 너의 모습은 이전과 달라. 닮고 싶었던 모습 언제 이렇게 큰 나무가 됐나. 사람들은 쉽게 말하지, 평범하게 살아. 그건 너에겐 억지야. 사람들은 너무 쉽게 판단하려 해. 너의 외모만 보고 자신의 머리를 채우지. 원하는 대로 널 상상하며 따뜻한 난로가 필요한 것처럼 왜 너만의 고통과 슬픔 그 속의 눈물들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모르면서 왜
내 방패가 될게. 언제나 내 어깨에 기대. 너라면 분명 해낼 수 있어. 아무도 가질 수 없었던 별을 찾아 너의 꿈 펼칠 거야. 너라면. 멀리서 바라만 봐도 괜찮은지 모르겠어. 사랑하면서도 결코 사랑하지 않는 듯이 주변을 맴돌다 결국 질식해버리겠지만 그렇게라도 곁에 있다면 달콤한 꿈을 꿀 수 있을 거야. 그 꿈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지만 난 등장하지 않겠지. 막 내려올 때 조명받지 못하고 끝나는 꿈. 나의 어둠도 익숙해질까. 날마다 지옥을 걸어도 나의 죄라면 널 사랑한 죄 용서 따윈 바라지 않아. 죄짓는 동안 견뎌낸다면 그걸로 구원이겠지만 신께서는 그렇게 자비롭지 않아. 차라리 나의 사랑의 대가가 있다면 기쁠 텐데 더 이상 내게 희망을 허락하지 마.
어때 보여?
어, 위병들과 함께 있는 줄 알았는데
난 저 모습이 내 삶의 이유이자 마지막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다행이야.
뭐가?
날 지탱해주는 따뜻한 시선을 너무 늦게 깨닫지 않아서.
난 그 누구와도 결혼하지 않을 거야, 평생. 앙드레, 준비됐어? 오랜만에 춤솜씨 한번 볼까? 아직 무도회 안 끝났어.
아직 살아있다. 심장박동 들린다. 얼어붙었던 배가 숨을 쉰다. 캄캄한 눈동자 빛이 보인다. 입술이 실룩인다. 사랑해도 사랑하지 않은 척하기 싫어. 내 사랑이 정녕 유죄라고 해도 사랑할래. 사랑하고 지킬 거야. 이 목숨 다 바쳐서 날 용서하지 마요. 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나 그녀 곁에만 있게 해줘요. 죽는 그 순간까지만 사랑하게 해줘요. 내 전부 다 바쳐 그녀 지킬 수 있게 내 영혼을 다 바칠 테니. 전부 달게 받을 테니까 나를 벌하소서.